핑크색 셀러리 보신 적 있으신가요? 이런 거. 셀러리가 굵지는 않은데 볶아 먹거나 즙 짜서 먹거나 하여튼 향도 좋고 맛있습니다. 이게 작년에 이 씨앗이 떨어져 가지고 이 모종이 이렇게 많이 나왔네요. 여기 이렇게 많습니다. 필요하신 분 빨리 연락 주세요. 지금 어, 무료나눔 하려고 합니다. 이렇게 많습니다. 이거 한 몇 포기만 있어도 내년에는 엄청 많이 번집니다. 이렇게 한 포기가 이래요. 저도 지금 저게 몇 개 옮겨 놨는데 다 못 먹어요. 이거 너무 많아서 무료나눔 할게요.